안녕하세요. 핸드폰 유튜버 세자마마입니다. 아이폰 십삼 사전 예약하셨는데 아직도 못 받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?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어, 모든 업체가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업체의 현재 통신사별 재고 상황을 좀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가장 먼저 케이티 통신사부터. 케이티는 그래도 좀 양호한 편입니다. 현재 재고도 좀 여유분이 있고요. 없는 재고도 거의 매일매일 꾸준히 입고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뭐 이제 곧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고, 좀 빠르게 수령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예약하신 단말기에서 색상이나 용량만 조금 변경해 보시면 아마 바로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제 영상을 시청하셨다면 그 예약하신 업체에 다른 색상이나 다른 용량 한번 재고 문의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다음으로 엘지통신사. 엘지는 좀 예전부터 케이티와 에스케이에 비해서 좀 재고가 좀 부족한 통신사였거든요. 이번에도 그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이상하리만큼 재고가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. 실제로 저 같은 판매사분들에게 엘지 재고를 문의해 보신 분들은 뭐 에스케이나 케이티는 좀 어느 정도 걸릴 것 같다 라고 예상하지만 엘지는 좀 기약이 없어가지고 죄송하다는 말을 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저 역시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엘지통신사는 좀 삼 사 통신사 중에 가장 늦을 것 같은데, 아, 정말 늦는 분들은 좀 이번 달에도 힘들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에스케이통신사. 에스케이는 정말 심각하죠? 왜냐면은 에스케이는 재고가 굉장히 많거든요. 재고는 분명히 많은데 이 재고가 고객님들께 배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에스케이는 지금 팀 이슈가 번호이동 개통을 최대한 해야 되는 그런 이슈가 잡혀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번호이동으로 예약하신 분들에게만 단말기를 배정하고 개통해드리고 있고요. 사전 예약자가 아닐지라도 에스케이로 번호이동 하시는 분들은 지금 웬만하면 구매 신청하시는 날 단말기를 바로 받아서 개통까지 아마 이루어지고 있을 거예요. 그에 반해 기기변경 예약자분들은요, 사전 예약 날짜 첫 날짜였던 일 일날 예약하신 분들도, 아니 그 전에 예약하신 분들도 지금 재고를 못 받고 있습니다. 왜냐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에스케이 팀에서 그 번호이동 개통을 좀 우선적으로 하다 보니까 기기변경 예약자분들에겐 분명 재고가 있음에도 재고를 지금 못 받고 있는 그런 좀 말도 안 되는 좀 억지스러운 상황이 지금 생긴 거죠. 그리고 뭐 기기 변경으로 예약하셨지만 운 좋게 단말기를 받으신 분들도 아마 개통이 안 되고 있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. 물론 통신사의 공식 홈페이지나 뭐 대리점 같이 추가 혜택이 없는 업체에서 구매하신 분들은 이미 개통까지 모두 되었겠지만, 저희 같은 판매점에서 구매하신 분들, 뭐 지원금 받기로 하신 분들은 지금 에스케이에서 번호이동 가입자가 아니면 판매자들에게 지원금을 아예 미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십 일이 지나셨겠지만 아직도 개통 안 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
자, 이렇게 신제품 사전 예약 때는 항상 말이 많을 수밖에 없긴 하지만 이번 사전 예약은 좀 유별나게 좀 변수가 많은 것 같기도 합니다. 부족하지만 내용 정리해드리면 현재 케이티는 좀 여유 있으니까 만약에 통신사 상관없는 분들은 빠르게 수령하고 싶으신 분들은 케이티로 이동을 좀 권유드리고 싶고요. 에스케이랑 엘지 예약자분들은 아, 좀 심하면 이번 달에는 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내일이나 모레 단말기가 갑자기 배정되는 그런 상황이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 언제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아서 영상이 좀 불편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기약 없이 기다리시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현재 상황을 좀 안내해드리고자 이번 영상 준비한 거니까 조금 불편하셨어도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좀 직접적인 도움은 되지 못했지만 그래도 다음번에는 좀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